감사합니다.
그래서 내가 멤버들한테 나 이거 사실 이렇게 표현 안 하고 다르게 표현하려 했는데 멤버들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. 그 말 하면 안 된대, 안 돼, 최고 그런 말 하면 안 돼 이래가지고 지금 돌려서 표현한 거지만 사실 진짜 찬이는 정말 멋있는 사람이에요.
<laughs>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.
<laughs>
최고땅이 너무 좋아하네요, 저를.
뚜뚜뚜뚜뚜뚜뚜뚜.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이렇게 내가 다르게 표현하고 싶었거든요, 찬이의 멋짐을. 그랬더니 이제 멤버들이 안 된다.
찬님은 정말 그 자체로 너무 존경스러운 사람이에요.
그렇게 말하면 안 된대. 그래서 내가 아니 왜 이게 내 진심인데 이거 내가 표현하고 싶은데 내가 이렇게 표현하면 안 돼?
감사합니다.
내 이게 내 진심인데 이렇게 말하면 안 돼? 라고 했더니 멤버들이 근데 그걸 물어봤잖아. 물어봤으니까 안 돼. <laughs> 라고 해서 그러면은 남동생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멤버로 돌려서 말하는 건?
<laughs>
이라고 했더니 그건 되지. 이래가지고
아니, 이렇게 말한 거면 그냥 다 얘기한 거잖아.
어 그래? 그러면 그렇게 말할게. <laughs> 라고 해가지고 응 알겠죠? <laughs> 그렇게 말했다. 아 이것도 말하면 안 되는 건가? <laughs> 아니 뭐 아무튼 저는 결혼하고 싶다는 얘기 안 했는데요?
그렇게 얘기하면 다 알잖아.
아무튼 찬이 참 대단하고 병언니도.
<laughs> 아니, 씨. 타나잖아. 아니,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뭔가 제가 남자였다면? 약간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얘기했던 것 같은데, 뭐 이해합니다. 저의 치명적인 매력. 어제도 절 두고 모두가 싸웠을 정도였으니까요. 푸하하하하. <laughs> 드드드드드드. 저를 쟁탈하려고 아주 그냥 다들 난리입니다. 에헴.